방금 노래 불렀지? 동백 아가씨. 그 노래처럼 허무하게 지나가 버리는 거야. 알았죠? 네. 박 대통령 때는 동백 아가씨를 금지곡을 해서 한, 그렇게 했죠? 그런데 본인이 잘 부르는 노래야. <laughs> 그렇잖아. 황성옛터 이런 걸 잘 부르는 노래인데 본인도 그 노래를 좋아하지만 정지했어. 왜? 국가가 그때 한참 재건해야 되니까. 그러죠?
네.
그래서 아까 뭐, 무슨 노래예요, 그 아까? 아까 우리 노래, 나의 조국 같은 노래, 막 군과 같이 힘 있는 노래를 틀어야 건설 현장 막 공장에서 막 목숨 걸고 일하고 이랬지?
네.
근데 지금은 우리가 조금 여유가 생겼잖아.
네.
그러니까 우리는 문화민족이니까 음악도 잘 만들고 흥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그걸 대통령이 풀었죠.
네.
풀어가지고 이제 노래를 이거 자유롭게 부르게 된 거야. 알겠죠?
네.
그래서 동백 아가씨도 너무 인기가 좋으니까 국가에서 통제하다가 이제 풀어놨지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계 문화 대국이 됐어. 알았죠? 그러니까 이 세상에 우리가 추구하는 부귀 물질이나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정신은 가보면 종점에 가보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. 죽을 때 보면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러니까 헤밍웨이, 헤밍웨이가 노